안녕하세요. 꿈의 집 티비입니다. 어, 오늘 꿈의 집 티비가 소개해드릴 부동산 현장은 어, 동해시 묵호진동입니다. 어, 제가 묵호진동의 제일 꼭대기에 올라와 있는데요. 제 뒤로 보이는 산나물 가공 공장입니다. 어, 식품 가공 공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이 층으로 구성된 물건인데 어, 천천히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지금 보시는 물건입니다. 아, 여기는 뭐 산나물이라든가 요런 거를 그 가공을 하는 가공 공장이고, 어, 대지 면적은, 어, 이쪽에, 어, 펜스가 쳐져 있는 이쪽이 경계가 되는데, 어, 여기서부터 저쪽 그 축대가 쌓여져 있는 곳까지 해서, 어, 대지 면적은 백칠십오 평쯤 되고요. 여기 건평은 칠십삼 점 팔 평, 이 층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아래층에는 그 가공시설, 또 저온 창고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, 이 층에 사무실, 그리고 또, 어, 보관 창고, 음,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여기는, 어, 지금 자리가 보니까 좌우로 이게 그 명태덕장이라고 하네요. 어, 사계절 중에서, 어, 겨울에만 이렇게 활용을 하는 명태덕장이 그 좌우로 자리하고 있는데, 여기는, 어, 예, 제가 아까 그 묵호진동에 제일 높은 곳에 올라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저 앞쪽으로 보면은, 어, 묵호항이, 어, 저렇게 내려다 보입니다. 저희가 뭐 바다가 이렇게 쫙 펼쳐 보이고, 여기는 멋진 주택이 자리하고 있는데 이렇게 뭐 잔디밭도 있고, 그래서 그 요 자리 같으면, 아, 이렇게 그 공장으로 활용을 하지 않는다 그러면, 어, 뭐 이런 식으로 그 잔디를 깔고 이렇게 조경을 멋지게 해서 펜션으로 활용을 해도, 어, 전혀 손색이 없겠다, 아, 하는 생각을 해 보기는 합니다. 그런데 어쨌거나 여기는, 어, 전기는 삼십 킬로미터짜리 들어와 있고, 어, 그 상수도, 음, 이십육 밀리미터 상수도가 설치가 되어 있는, 그리고 지금 보시는 여기는, 어, 이렇게 그 저온 창고 시설도 되어 있고, 뒤쪽으로는 요 축대를 경계로 해서 이렇게 아, 본 대지가 앉아 있습니다. 여기 일단 어, 옥상부터 한번 올라가 보고 안에 내부를 한번 들여다보고 어, 그 본 물건 현장 소개를 마치도록 할 텐데요. 옥상 한번 요 계단을 따라서 올라가 보겠습니다. 어, 이렇게 옥상에 올라오니까 그 동해 앞바다가, 동해시 앞바다가 이렇게 시원하게 펼쳐집니다. 저 앞에 보이는 등대, 저게 그 유명한 묵호진동 어, 등대이고요. 그 앞쪽으로가 어, 논골담길이 이렇게 쭉 펼쳐집니다. 그 요 주변은 보니까 이렇게 그 명태 덕장들이 어, 많이 음, 있는 것 같으네요. 요 뒤쪽으로도 그렇고요. 그래서 어, 옥상에서 이렇게 본 모습을 한번 살펴봤는데, 옥상에 올라온 이유는 어, 여기가 이제 도시지역의 이종 일반 주거지역에 들어갑니다. 그래서 오 층까지 집을 지을 수가 있으니까 여기 지금, 지금 높이는 한, 어, 여기 고가 높아서 한 삼 층 높이 정도 되는데, 여기를 한 오 층까지 지어서 어, 펜션으로 활용을 해도 어, 손색이 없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 어, 지금 소개를 해드리고, 저 앞에 묵호진동 등대 그리고 그 옆으로 논골담길 한번 바라보고 이제 내려가서 내부를 한번 살펴보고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에는 어, 거의 뭐 가공시설 그리고 사무실이기 때문에 특별히 어, 이렇게 보면은 가공하는 가공시설, 여기 또 그 소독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탈의실 돼 있고요. 이쪽에 화장실, 여기는 뭐 세탁실 겸 해서 아, 이렇게 꾸며져 있고, 이 층은 사무실 그리고 쉬는 공간, 쉼터 이렇게 돼 있는데요. 잠깐만 보고 어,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가 이 층의 화장실, 그리고 이쪽이 예, 직원들 차 한잔 하면서 저기 바다 조망할 수 있는 쉬는 공간, 그리고 어, 여기는 주방 겸 식당으로 꾸며져 있고요. 저 안쪽에 보관 창고, 그리고 여기가 사무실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꾸며져 있습니다. 아, 오늘 현장 안내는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동해시 묵호진동에 지금 매물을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아, 위쪽으로 조금 더 올라가서 어, 전체적인 모습, 경계를 살펴보면 어, 이렇게 빨간색으로 테두리로 쳐져 있는 약간 직사각형 스타일의 토지 위에 이 층으로 앉아 있습니다. 주변을 이렇게 둘러보면 오른쪽으로 돌면은 저 아래쪽이 어, 저 묵호항, 또 묵호등대, 또 동해 시내, 그리고 그 뒤쪽으로는 어, 야트막한 산들이 자리합니다. 어, 다시 원래 위치로 돌아왔습니다. 어, 원래 위치로 돌아와서 보면 본 물건지 양옆으로 이렇게 그 명태 덕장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. 그래서 이 자리는 물론 지금 원래 목적대로 이렇게 뭐 가공 공장이라든가 뭐 이런 걸로도 활용을 할 수가 있지만, 저런 그 명태 덕장이라는 저런 부분을 잘 활용을 해서 또 카페라든가 이런 어떤 그 독특한 스타일의 어, 이 저 그 컨셉을 갖춘 어, 그런 용도로 또 그 용도 변경도 한 번쯤은 고려를 해볼 만한 그런 자리. 그리고 또 위치상으로 보면 조망권이나 이런 걸로 보면은 어, 펜션 자리로도 어, 그렇게 나쁘지 않은 그런 곳으로 보여집니다. 뒤쪽에서 바라보고 있고요. 저 앞쪽으로 이제 동해 시내 쪽으로 한번 쭉 나가 봅니다. 어, 동해가 원래 이렇게 그 항구를 중심으로 해서 비탈에 집들이 많이 있죠. 저쪽이 이제 논골담길, 그래서 그 비탈에 그 옛날 집들이 쭉 자리하고 있고요. 여기 지금 바라보시는 곳, 이 전체적인 view가 어, 이렇게 덕장으로 그 구성되어 있는 그런 동네입니다. 이제 밑으로 내려가서 뒷부분에 좀 더 상세한 정보 일러드리도록 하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지나갑니다. 오늘 소개를 해드리는 동해시 묵호진동의 언덕배기에 있는 이 층 건물. 어, 묵호동은 동해시청을 중심으로 해서 북쪽에 자리하고 있고요. 요 근처에는 묵호항이 있고 조금 더 올라가면 어달항, 어달해변, 그리고 조금 더 올라가면은 대진항 이렇게 나옵니다. 아, 여기 그 묵호동은 여기 보시면은 도채비골 해랑전망대 요런 그 관광 코스, 또 요 아래쪽에는 논골담길 해서 어, 외지인들이 많이 찾아오는 어, 그런 곳에 본물건이 위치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 동해고속도로를 이용하시면은 저 위에 망상 아이씨에서 이렇게 찾아 들어오시는 게 조금 빠릅니다. 여기 동해까지 내려오시는 것보다 여기 내려오면은 다시 이렇게 거꾸로 올라가야 되니까요.
그리고 요 주변 조금 넓혀서 살펴보면 금박제가 도째비골도 말씀을 드렸고, 어, 그 다음에 해랑전망대 말씀을 드렸는데, 대부분 여기 저 묵호항 조금 지나가지고 어달항 쪽으로 올라가다 보면은 바닷가에 이렇게 자리하고 있습니다. 여기 보면은 도째비골 스카이밸리 해가지고 또 여기 이렇게 그 하늘을 걸을 수 있는 그런 느낌을 주는 그 관광 코스도 있고요. 요 주변은 대부분 다 논골담길, 그래서 옛날에 여기가 그 비탈내 좁은 골목에 아, 오래된 집들이 이렇게 자리하고 있는데, 여기를 이렇게 그 다니면서 어 이렇게 그 옛날 추억을 또 그 되새길 수 있는, 그리고 그림들도 이렇게 많이 담벼락에 많이 이렇게 그려져 있는데, 아, 그런 그 관광 코스가 요 아래쪽에 집중적으로 자리하고 있고요. 본물건은 요 위쪽에 제일 높은 곳에 자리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여기가 이 동네가 전부 다 이렇게 그, 어, 이, 이렇게 망이 이렇게 쳐져 있는 것처럼 보이긴 합니다만, 이쪽은 그 명태 덕장들이 자리하고 있는 곳. 그래서 제가 앞서도 부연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만, 여기는 요런 명태 덕장이나 요런 그 주변에 독특한 요런 모습을 컨셉으로 해가지고, 어, 카페라든가 요런 거를 꾸며볼 수 있는 그런 자리, 또 바다 조망이 시원하게 되는 어, 그런 곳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. 아니면은 원래 목적대로 여기 이제 어, 공장 용도로 어, 찾는다 하시면은 한번은 그, 그 생각을 해볼 그런 자리라고 보여집니다. 토지의 모양은 제가 앞서도 말씀드렸습니다. 약간 직사각형, 요 조금 삐져나오긴 했습니다만 요 그 도로가 접해져 있고요. 약간의 그 직사각형이고, 여기는 어 뒤에 또 그 토지 이용 계획을 보면 살펴보겠습니다만, 여기는 이 종 일반 주거지역이고, 요 도로를 중심으로 해서 요 아래쪽은 또 일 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들어갑니다. 아까 드론으로 살펴봤던 모습 중에서 이렇게 위에서 보면은 어 이렇게 거의 직사각형에, 그리고 양쪽에는 어 덕장들이 이렇게 자리하고 밑에 쪽으로도 쭉 덕장들이 연결이 됩니다. 그리고 어 여기는 뭐 멋있는 주택 한 채가 잔디밭을 깔아놓고 음 이렇게 그, 그 묵호항 쪽을 조망하는 어 그런 모습, 제가, 제가 여기 서 있는데요. 지금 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. 여기 토지 이용 계획 살펴보면 앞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여기까지는 이 종 일반 주거지역이고, 요 아래쪽 도로를 중심으로 해서 요 아래쪽은 어 일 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. 요 지목은 건물이 있으니까 대고요. 면적은 오백팔십이 제곱미터입니다. 건축물 대장 열어보면 여기는 어 일반 철골 구조로 되어 있고요. 어, 건축 면적은 이백사십사 점 칠 제곱미터입니다. 그리고 어, 사용 승인은 이천십삼 년도에 사용 승인이 났다. 어, 식품 제조, 식품 제조 그래서 이종 근생시설로 돼 있으니까 어, 다른 걸로 또 용도 변경하는 데는 크게 어렵지가 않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
그 조금 더 들어가 보면은 강원도 동해시 묵호진동의 오백팔십이 제곱미터는 백칠십육 평입니다. 건평은 앞서 보신 대로 칠십삼 점 팔 평 정도 되고, 지목은 대해 도시지역의 이종 일반 주거지역에 들어가는데, 만약에 이 건물을 허물고 새로 짓는다 그러면 건폐율과 용적률은 육십 퍼센트 이백오십 퍼센트까지 가능하고요. 도로 접해져 있고 상수도 들어와 있습니다. 앞서 보신 대로 일반 철골 구조의 이 층이고 사용 승인은 이천십삼 년도에 났는데, 묵호항과 동해바다를 조망하는 위치에 바다까지는 직선거리는 한 칠백여 미터 떨어져 있기는 합니다만, 아, 꼬불꼬불한 그 골목길을 지나간다거나 아니면은 차도로, 차도로 간다 그러면은 약간 이렇게 돌아가야 되는, 아, 그런 곳이기는 합니다. 현재는 산나물 가공공장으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, 요 자리 계속 반복되는 얘기입니다. 펜션이라든가 아주 독특한 컨셉의 카페 등으로 용도 변경이 가능한 곳, 매매가는 십이억 나와 있습니다. 음, 궁금하신 점은 꿈의 집으로 연락을 주시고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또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을 드리면서 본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